또다시 폭풍과 같은 눈물이 흘러나오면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마구 흘러나오고 다 죽게 되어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하나님 앞에 왔더니 하나님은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삼남매를 고통 속에 막 키우시다가 어느 날 새아버지가 될 사람이니까 이제 아빠라고 부르라고. 중학생이면 <laughs> 가장 예민할 때잖아요. 제 인생에 처음으로 자살해야겠구나, 더 이상 살 소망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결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는 폭력과 폭언과 엄청난 일들을 행하고 이제 제가 고3이 되었어요. 그때까지 저는 하나님을 몰랐고 나는 무교고 나는 나를 믿어, 나는 내가 잘 돼서 이 세상에서 최고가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제게 가장 친한 친구 한 명이 우리 동네에서 가스펠 축제 같은 걸 하니까 같이 가자. 저는 정말 순수하게 가스펠 들으러 갔어요. 갑자기 저도 모르게 폭풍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런데 그 눈물을 흘리고 나니까 너무 시원케 되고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있나 봐. 왜 이렇게 내 마음이 따뜻하고 살고 싶어지지? 그날로 저는 모든 시간과 시선과 마음 모두를 교회에 집중시켰습니다. 학교에 있는데 음성 메시지를 확인했더니 엄마 사고 났다. 빨리 동생들 데리고 병원으로 와라. 10여 년 전 그 날과 너무나 똑같은 상황에 저도 택시를 타고 동생들을 데리고 주여를 부르지 못하고 정말로 엄마랑 똑같이 머리만 안 다치면 된다. 이걸 외치면서 병원에 정문에 딱 들어서는데 엄마님이 돌아가시고, 그런 고통 속에 저를 던져두신 하나님이 너무나 너무나 미웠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저는 저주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내 힘으로 살겠다. 이를 갈면서 다짐을 해요. 나는 성공해서 보란 듯이 하나님 앞에 보일 거야. 그렇게 이제 가수의 삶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최고의 자리까지 저의 힘으로 내달렸습니다. 제가 그때 부와 명예와 모든 것들을 누렸죠. 그 후로 저는 이제 스스로 높은 자가 되어서 이제 난 무엇을 해야 하나 슬럼프가 오더라고요. 허무해지고 세상 성공이 아무리 좋아도 제 안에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함. 그래서 그 공허함을 채워보려고 술과 음란과 쾌락과 이루 말할 수 없는 것들을 해보았고, 한면으로는 봉사도 하고 기부도 했는데 그때뿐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없는 쾌락과 선행은 또 다른 모습의 죄였습니다. 허무하고 허무하도다의 인생을 살다가 방황하는 인생을 멈추어줄 결정적인 구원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온 집안의 물건에는 다 빨간 딱지를 붙이시더라고요. 저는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돈을 갚아야 한대요.
그날부터 정신없이 경고장과 빚독촉과 심지어 저를 보필하던 사람들마저도 저에게 돈 내놓으라고 온갖 협박과 저의 육이 완전히 무너지더라고요. 그 사건이 믿고 있던 친척의 배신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하늘이 무너지고 살 소망이 또 없어졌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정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배를 쫓아가게 되었어요. 또다시 폭풍과 같은 눈물이 흘러나오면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마구 흘러나오고 다 죽게 되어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하나님 앞에 왔더니 하나님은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제가 세상에서 이기려던 잔뜩 움켜쥔 제 손에 큐티책이 들리게 하시고 기도손을 하게 하시려고 이 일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었구나. 물론 그렇다고 상황이 나아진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망하고 또 망하는 사건을 통해서 완전히 피투성이로 겨우 예배에 앉아만 있었더니 힘이 다 빠진 저를 안아주시면서 피투성이라도 살아만 있으라. 그리고 나만 알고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시기, 질투, 욕심만 가득하던 제 귀에 다른 지체의 나눔, 고난의 나눔이 들리게 해주셨어요. 우울증이 있으면 자기 연민과 피해의식이 강해져서 내 죄를 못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손수건이 별로 젖지 않았더라고요. 말씀이 제게 임하니까 그동안 제가 그렇게까지 가질 필요 없었던 자기 연민과 피해의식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고 제 인생을 말씀으로 해석하게 되니까 있어야 될 일로 여기게 되면서부터 내 죄를 보게 된 회개의 눈물로 바꿔주셨어요. 그 눈물을 하나님이 닦아주신 거죠. 혹시 죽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고 죽어도 늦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죽지 않으셨다면 부활이 없었듯이 나의 육이 완전히 죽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고난이 없어야 하고 나는 늘 행복해야 하는 것만이 부활이 아닙니다. 내가 다 죽게 되었을 때 내게로 오셔서 피 묻은 손으로 피투성이가 된 나를 안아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